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사이버조사단 신용조사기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일명 클렌즈 주스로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되는 과채 주스 제품을 대상으로 다이어트, 독소 제거 등의 효과가 있다는 허위 과대 광고 행위를 집중 점검하여 218개 온라인 사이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25개 제품과 판매업체 97곳을 적발하였습니다. 허위 과다 광고로 적발된 유형은 디톡스 효과 표방 등 사실과 다른 내용의 광고 139건, 다이어트 등 건강기능식품으로 오인 혼동할 수 있는 광고 45건, 항암 등 질병 예방 치료 효과를 표방하는 광고 34건입니다. 또한 식약처에서 다이어트 독소 제거에 효과가 있다고 판매되고 있는 제품과 일반 과채 주스 제품을 수거하여 각각의 영양 성분을 분석하여 비교한 결과 열량, 나트륨, 당류, 함량 등의 차이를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식약처는 앞으로도 일반 식품의 질병 치료 예방이나 의약품으로 표방할 우려가 있는 제품에 대해서는 모니터링을 강화할 예정이며 위반 제품이 발견될 경우 행정처분 및 고발 조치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